쉽지 않.
와, 힘내볼까?
다시 그 빛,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 추화 소멸!
목숨을 지켜줘!
절묘하니 딱 좋아요.
다시 그 빛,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!
다시 그 빛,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 그분을 위해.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
흔들리지 마!
기사의 직무에 따라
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
미 영원!
겨우 이 정도야? 와, 힘내볼까?
장미의 맹세를 추화 소멸! 다시 그 빛을 보기 전까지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 그분을 위해.
좀 더 강해가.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 <laughs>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!
다시 그 빛을 보기 전까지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 그분을 위해.
살살할게! 숨바꼭질하자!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
흔들리지 마!
기사의 직무에 따라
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할 일심동기!
다시 그 빛을 보기 전까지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 그분을 위해.
쉽지 않. <laughs>
솟구치는 힘이 하늘이 높 일어나라!
좀 더 강해가 될 텐데 힘을 줘!
절묘하니 딱 좋아요.
잠든 용을 깨워 창령의 정화!
신기한 것들로 여러분 일심동기!
흔들리지 마! 숨바꼭질하자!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하늘이 노했군. 웃겨라!
살살할게!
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
잠든 용을 창령의 정화!
와, 힘내볼까?
하늘이 노했군. 일어나라!
우리 화해하자.
무방.
흔들리지 마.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진귀한 것들로
일심동기.
하늘이 노 웃어라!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
잠든 용을 깨 창룡의 정화!
절묘하니 딱 좋아요.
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
와, 힘내볼까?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 <laughs> 손님은 진귀한 것들로
일심동기. 나랑 다 놀 흔들리지 마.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하늘이 노 일어나라!
도망치가자.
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!
진귀한 것들로
일심동기.
쓰고 싶지 않았어.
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
하늘이 노 웃어라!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!